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팍팍 벌어봅시다. 안녕하세요. 주말 잘 쉬고들 계시죠? 음, 오늘은 플랫폼 섹터의 최강자들이자 대표 대장주인 여기 이 카카오와 NAVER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. 음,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 종목들 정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기 싫었습니다. 왜냐? 이 종목들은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음, 얘들을 긍정적인 평가를 하든 아니면 부정적인 평가를 하든 무조건 댓글에 악플 무지하게 달리면서 이 욕이란 욕은 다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이거든요. 긍정적인 평가를 하면 야, NAVER는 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이 네 배나 올라있고, 심지어 카카오는 만 칠천 원에서 십칠만 원까지 열 배나 쳐올려놨는데, 아니 이걸 긍정적으로 말하는 넌 뭐냐? 뭐 물량 떠넘기려고 하는 작전 세력의 끄나풀이냐? 뭐 이렇게 욕할 사람들 버글버글 할 테고, 또 이놈들을 뭐 부정적으로 말하면 야, 이 개 엑스엑스 같은 무식한 놈아, 어? 얘들은 이 플랫폼 테마의 대장주들이면서 지금 최근 뭐 이 주식 바닥에서 제일 핫한 섹터인 이 메타버스, 이 메타버스 테마 섹터의 대장주들이기도 하다. 뭐 앞으로도 한참 더 올라갈 놈들인데 니 따위가 뭘 안다고 감히 이 종목들을 부정적으로 말하면서 분위기를 깨려고 하냐, 쾅마 라면서 욕할 사람들도 또 버글버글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좋게 말을 하든 나쁘게 말을 하든 어떤 의견을 제가 제시하든 간에 무조건 욕을 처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이어서 사실 별로 딱히 영상으로 만들어서 뭐 사서 욕, 욕먹기 싫은 그런 놈들이었는데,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종목들로 영상을 한번 좀 만들어 달라라는 요청이 꽤 많이 들어와서 뭐 욕먹을 각오하고 올립니다. 뭐 다만 먼저 밝혀두지만 저는 이 종목들에 전혀 개인 감정 없고요. 뭐 둘 다 단 한 주도 사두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떤 뭐 저 개인 감정적 뭐 이런 시각 없이 그냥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가르쳐 왔던 그 저만의 매매 철학, 예, 저만의 매매 방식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러니 본인의 생각과 뭐 제 생각이 좀 다르다고 막 댓글로 막 욕하고 그러지들 좀 마세요. 그래봐야 본인 성질만 버리고 본인만 싸구려 인성인 거 광고하는 꼴밖에 안 되니까요.
그럼 시작해 봅시다. 뭐 먼저 제가 주로 노는 그 놀이터인 머니투데이 유튜브 채창이나 뭐 여기저기에서 기회가 될 때마다 한 얘기가 이천이십일 년? 예, 올해에는 이 플랫폼 섹터가 꽤나 괜찮을 거라고 본다. 그럼 당연히 이 카카오나 NAVER가 대장주가 되겠지만 특히나 이 카카오, 예, 이 카카오가 NAVER보다는 어, 가격, 주식 가격적으로는 훨씬 더 괜찮을 것 같다라고 뭐 계속 언급했던 걸 뭐 우리 기존 구독자들, 특히 이제 말씀드렸듯이 뭐 머니투데이 유튜브 챗방에서 같이 노는 분들은 뭐 분명히 알고들 계실 겁니다. 뭐 사실 이렇게 뭐 듣도 보도 못하던 이 메타버스라는 단어까지, 신조어까지 새로 만들어지면서 뭐 이런 종목들까지 막 끌어다 붙이면서 테마를 형성할 줄은 뭐 저도 몰랐지만 말입니다. 어쨌거나 테마는 돌고 도는 거라서 이 메타버스라는 테마도 분명히 열기를 한번 받았다가는 당연히 언젠가는 식을 거고, 또 그렇게 식어서 힘을 다시 모아서는 언젠가는 다시 또 열기를 받을 날이 돌아오고를 반복할 테니까 제가 이 종목들에 관련한 강의 영상들도 조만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불어 플랫폼이 어쩌고 저쩌고 뭐 메타버스가 이러쿵 저러쿵 하는데 아, 난 이 말들의 뜻조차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. 뭐 구글이든 네이뇨니든 아무 곳에서나 검색하면 저보다 더 자세하게 잘 설명해 줄 거니까 거기에서 한번 참고하시는 걸로 하고요. 저는 철저히 철저히 이 종목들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확률이 큰지를, 왜 이 주식은 항상 인문학이자 심리게임인지를, 어, 심리게임이라고 가르치는지를, 어, 이번 영상에서도, 어, 한번 강조하면서 가격을, 예, 가격을 좀, 좀 집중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미 앞에서 벌써 다 얘기했죠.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. 주식은 쌀 때, 그리고 조용할 때, 한번 힘차게 달렸다가도 눌리면서 다시 힘 모을 때, 무엇보다 맥점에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결국 그걸 이겨냈을 때, 그럴 때 사는 거다라고 항상 말해왔습니다. 자, 카카오부터 한번 봅시다. 지금 카카오는 과연 싼 가격인가요? 고작 삼 년 만에 시가총액 칠 조쯤 하던 놈이 지금 시가총액 칠십 조를 찍고 눌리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 반년 사이에만 주가가 더블을 찍었습니다.
우리 주식하면서 시가총액 한 칠백억짜리 듣보잡 개잡주도 반년 만에 주가가 더블을 올리면 이거 과열이다, 모두들 너무 흥분한 것 같다, 야 워워워 좀 식히자 하면서 좀 쫄아주는 게 예인데, 심지어 이때에 시가총액 한 삼십조 뭐 그 정도? 삼십조 씩이나 합니다. 예, 삼십조 씩이나 가던 놈이 꼴랑 반년 만에 지금 칠십조 씩이나 찍었다니까요. 칠십조 씩이나. 이거 정상적인 가격으로 보이십니까? 아니면 과열로 보이십니까? 아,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런 거 못 삽니다. 너무 심각한 과열건이라서 정말 너무 무섭거든요. 이런 거 고점에서 이렇게 거래량 빵 터지면 한번 물량 토해내기 시작하면서 뭐 와수수 무너지고, 최소한 이렇게 한 번씩 거래량 빵빵 터져버리면 이렇게 옆으로 횡보해버리고, 거래량이 한 빵빵 터져버리면 옆으로 이렇게 무조건 기어버리거나 운이 나쁘면 밑으로 이렇게 까지기도 하잖아요. 또 거래량 빵 요번에 터지면서 지금 음봉 두 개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바로 지지받고 달릴 확률이 더 클까요? 아니면 무너질 확률이 더 클까요? 지금까지 주식질하면서 이렇게 고점에서 거래량 빵 터뜨리고 와수수 무너지는 종목들을 너무 많이 봐서 설사 카카오 얘가 다시 시동을 걸어서 여기서 올라간다는 확률이 매우 크다고 누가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. 아니, 여기 삼 년 전에서 벌써 열 배를 올리고 반년 만에 두 배를 올렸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올려야 모두들 만족할까요? 지금 여기서 꼴랑 예를 들어 꼴랑 더블만 올려도 이 밑에서 사가지고 지금 불끈 거머쥐고 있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은 수익이 스무 배가 넘어가는 겁니다. 지금도 열 배 수익인데 말이죠. 불안불안 안 하겠습니까? 여러분은 뭐 사두신 종목이 열 배를 달리고 있으면, 아, 내가 열 배나 먹는 날이 다 오는구나, 야, 이거 이제 그만 욕심부리고 그냥 털어낼까? 라는 생각 안 드시겠습니까? 이게 주식이 인문학이자 심리게임이라는 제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입니다. 항상 주식을 사기 전엔, 아, 이미 이 아래에서 사둔 사람들, 예, 이 아래에서 사둔 사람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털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 안 생길까, 그런 자리일까 아닐까를 생각해보고 사셔야 한다고 늘 제가 강조했죠. 보시다시피 카카오는 대부분의 거래가 이 자리와 이 자리에서 다 나왔습니다. 당연히 이 가격대, 여기 이 가격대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다글다글하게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. 여기서 사신 분들은 열 배 수익이고요. 여기서 사신 분들도 이미 더블 넘는 수익입니다. 여차하니 분위기 살짝만 꼬여도 이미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냥 미련 없이 확 털어내버릴 수도 있다니까요. 이렇게 뭐 다 던져버릴 물량이 버글버글 하다는 뭐 그런 뜻입니다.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까? 아니면 그냥 묻지마로 막 박아도 되는 상황이겠습니까? 여기 맥점들 보이시죠? 일단 기본적으로 고점에서 거래량이 팡팡 터져버리면 한동안은 이렇게 눌리거나 최소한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박스 구간을 가진다고 제가 늘 가르쳐 왔죠. 이번 목요일에 뭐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뭐 크게 빵, 그것도 이런 고점에서 파동까지 완성시키면서 그죠? 빵 터져버렸는데 무섭습니까? 안 무섭습니까? 제가 보기엔 최소한 이 맥점까지는, 그러니까 여기 십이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눌러주고 난 후에 뭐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든 아니면 다시 이렇게 쳐 올리든 뭐 그렇게 방향성을 다시 잡을 거라고 봅니다. 뭐 재수 없으면 이것마저 깨고 내려가서 다시 여기 이 박스 계단 영역에 발을 디딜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잘 고민해 보시고요. 지금 여기 이제 음봉 두 개 좀 나왔다고 뭐 음봉 매매로 사볼까 고민하는 분들은 애지간하면 참으시길 권합니다. 지금 이 열 배나 올린, 예, 열 배나 올린 카카오 말고도 쉽게 쉽게 따블 먹을 수 있는 저렴한 종목들 찾아보면 버글버글하게 많습니다. 왜 사서 고생하면서 정신건강을 해치려고 하십니까? 다음은 NAVER로 건너가 보죠. 뭐 어차피 카카오랑 같은, 같은 테마, 같은 섹터에 같이 움직이는 놈이라서 뭐 일부러 제가 카카오 얘기를 더 길고 자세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. NAVER도 마찬가지란 얘기죠. 일단 소소한 자랑질 잠시 하자면 제가 NAVER보다는 카카오가 더 잘 달릴 거라고 늘 얘기했듯이 어, 카카오가 삼 년 동안 열 배를 달릴 동안에 NAVER는 뭐 꼴랑 네 배밖에, 아이 꼴랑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어쨌든 카카오에 비자, 비하면 좀, 어, 겸손하고 소박하게 네 배밖에 못 달렸습니다. 뭐 그렇다고 NAVER를 무시하면 안 되겠죠, 그죠? 어, 시가총액만 보자면 NAVER도 지금 육십칠조로 카카오랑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일 등 자리를 서로 주고받고 있는 중이니까요. 뭐 하늘 아래 왕이 둘일 수는 없다던데 둘 중 누군가 하나가 결국 이제 치고 나가면, 어, 나머지 하나는 개털되는 날이, 어, 먼 미래에 올 수도 있겠습니다. 어쨌거나 NAVER도 이렇게 뭐 파동을 결국 완성을 다 시켰죠.
그리고 이렇게 고점에서 거래량을 빵 터뜨리면서 음봉을 만들고 있습니다. 뭐 결코 좋은 신호로 볼 수는 없겠죠. 카카오처럼 NAVER도 일단은 여기 한 삼십사만 원 선, 혹은 최소한 여기 한 삼십만 원 정도, 예, 구간까지는, 어, 눌렀다가 다시 어떤 방향성을 결정할 가능성이 클 거라고 저는 봅니다. 그러니까 뭐 보유하신 분들이나 이 NAVER를 뭐 매수하시려고 지금 노려보시는 분들은, 어, 좀 더, 좀 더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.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고요. 종목이 아무리 나빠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오르락 할 때 사야지 내리락 할 때 사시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제가 이 종목들을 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제 이전 영상들로 꾸준히 또 열심히 공부해 오신 분들은 스스로 종목을 골라가지고 스스로 매매하고 그렇게 스스로 수익을 많이 거둬서 저한테 뭐 감사함을 뭐 표하기도 하시고요. 또 본인들 수익의 일부를 제 이 구글 계좌로 적선을 해주시면서 뭐 자신의 실력으로 수익 내고 있다는 인증을 해주시기도 하십니다. 그럴 때가 제가 이 강의 채널을 운영하는 보람을 뭐 제일 크게 느끼게 되는 거고, 뭐 귀찮지만 영상 하나하나를 찍어 올리게 만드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모쪼록 모두들, 어, 제 영상 구독해서 공부 열심히들 하시고요. 스스로 안정적인 수익 꾸준히 내는 그런 실력을 키우시길 빕니다. 나름 엄청 쉽게 설명해 뒀다고 자부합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팍팍 벌어봅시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. 빠잉!